구독자 여러분께 안녕하셨습니까? 한국교문사티비의 광명강좌 시간입니다. 오늘은 최근에 있었던 저희들 대구 실상회 본부의 철야 수행에서 있었던 내용들을 조금 곁들여가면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철야 수행 중에 늘 정심행이라든지 또는 상호기도 실상관이라든지 이런 중요한 행사들을 하게 되는데, 이번에는 상호기도 실상관을 중심으로 해서 행사를 진행을 해봤습니다. 이 상호기도 실상관 중에 드렸던 말씀의 내용이 대단히 의미가 깊어서 오늘 이 시간에 다시 한번 분들에게 소개를 드립니다. 상호기도 실상관이라고 하는 것은 인생의 문제를 맞이한 분을 앞에 모시고 나머지 참가자들이 앞에 나온 분들의 본래의 참모습, 저희들은 실상이라고 하죠. 그런 완전한 모습을 이미 그 안에 함축하고 계셔서 반드시 좋아질 수밖에 없다라고 쭉 마음으로 바라봐드리고 믿어드리고 그것을 마음에 그리고 기도 시간을 갖는 그런 시간을 상호기도 실상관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시간에 이제 다루는 내용 중에서 왜 우리가 이런 일들을 하는 게 꼭 필요한가 하는 것들을 기도를 드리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드리는 시간이 있습니다. 우리는 인생의 모든 문제는 사랑의 부재에서 온다라고 광명사상에서는 말씀하십니다. 왜 인생의 문제가 사랑의 부재, 즉 사랑이 없는 곳에 인생의 문제가 나타나는가 하면은, 인간은 신의 자식이라고 배우고 있는데 그 신의 성품이 바로 사랑이라고 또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랑이 없는 곳은 결국은 신이 거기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불성이 없다고 하는 것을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본래 있는 완전한 신성, 불성이 그 안에 모든 능력을 이미 함축하고 계시는데 그 완전한 내용이 사랑이 없을 때 그것이 사라지는 꼴이 돼서 모든 인생의 병불행은 시작이 된다고 알고 있습니다. 사랑이 드러나온다는 것은 거기에 신이 드러나온다고 하는 얘기입니다. 신은 모든 것의 모든 것이고 완전 그 자체이시고 완전한 지혜이시고 모든 공급의 원천이시니까 신이 드러나오시기만 하면, 즉 사랑이 드러나오기만 하면은 인생의 어떠한 문제도 반드시 좋아질 수밖에 없다고 그렇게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을 실현한다고 하는 것은 자기의 완성을 이루는 가장 중요한 덕목이 된다고도 알고 있습니다. 불교에서도 보면은 어, 육바라밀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 걸로 아는데 그 중에 제일 먼저 나오는 게 보시가 등장합니다. 보시라고 하는 것은 물질적인 보시도 있지만 법보시라고 해서 진리를 전하는 것을 최상의 보시라고 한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진리를 전하는 것은 대단히 소중한 일이 됩니다. 왜냐하면은 그 사람 안에 있는 자기의 자성, 본래 성품에 눈뜨도록 안내해 드리는 것이니까 물질적으로 잠시 도와드리는 것은 한계가 있지만은 스스로 자기의 인생의 주인공이 되도록 도와드리는 것은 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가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생의 문제는 오히려 이 사랑을 망각하고 내 안에 있는 신성, 불성을 망각할 때 발생하는 것인데, 그 신성불성을 망각하게 되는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는 이기라고 했습니다. 이기라고 하는 것은 그런 영적인 대생명의 생명을 나누어 받아서 지금 내가 여기에 전체 생명과 함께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망각하고 내 힘으로 살고 있다고 하는 것이 바로 이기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근본 세계와 단절이 생기니까 아무리 쥐어짜도 자기의 두뇌지 제한된 능력으로밖에 살 수가 없으니까 뭔가 항상 허전함을 느끼게 되고 전도에 별로 희망이 보이지 않지 않게 되겠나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근본 힘을 끌어다 쓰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고, 그러기 위해서는 사랑을 회복하는 것이 대단히 소중한 일이라는 그런 결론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 이기를 타파하는 데 가장 중요한 수단 중에 하나가 바로 사랑을 실천하는 거고, 사랑을 실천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상대, 주위에 가까운 분들을 살리는 것, 진리의 세계로 안내하는 것이라고 저희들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종교단체를 가셔도 보시를 강조하게 되고 전도를 강조하게 되는 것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시월 십삼일 날 서울 을지로 상가역 근처에 있는 시립서울청소년센터에서 제칠 회 서울 경기지역 실상회 일일 수련회가 또 개최가 됩니다. 처음 참가하시는 분은 참가비가 만 원입니다. 저희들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아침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행사가 진행이 되는데 짧은 시간이긴 합니다만 그 시간 동안에 질의응답도 하고요. 그 다음에 좋아지신 분들의 얘기도 듣고요. 그 다음에 잠재의식 속에 억압된 감정을 정화하는 정심행이라고 하는 대단히 중요한 행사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방금 소개드렸던 상호기도 실상관도 짧은 시간이지만 갖게 됩니다. 그래서 하루 동안에 이 광명사상이라는 것을 몸소 체험해 보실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구독자분들께서도 모쪼록 화면으로만 보시지 말고 이럴 때 한번 실제로 좋아지신 분들의 얘기도 눈으로 확인해 보시고, 그리고 나와서 기도도 받아보시고, 머리로만 진리를 더듬지 마시고 실제로 내 입을 통해서 감사합니다는 것을 열심히 외쳐보고, 또 주위에 좋아진 분들의 내용을 보시게 되면 여러 가지 동기부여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얼마든지 좋아지십니다. 지금보다 훨씬 좋아질 수밖에 없는 것이 인간이라고 저희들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서울 경기 지역에 연고가 있으신 분들이 반드시 한두 분은 계실 겁니다. 그분들 중에는 또 여러 가지 인생 문제로 여러 가지 지금 경제적으로 힘들어하는 분들도 많이 계시지 않습니까? 그런 분들한테 소개를 드려서 그분들의 어떤 인생의 큰 전환점을 이렇게 베풀어 드릴 수 있다면은 얼마나 큰 보람이겠습니까? 여러분, 모쪼록 오늘 돌아오는 시월 십삼일에 서울 경기 지역 실상의 일일 수련회 행사를 잘 활용하셔서 보다 즐겁고 행복한 인생을 맞이하시는 그런 계기를 가져보시기를 꼭 부탁을 드립니다. 지금 이제 하루 이틀밖에 남지 않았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고 접수를 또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러면 그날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